저희 가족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두 분이 너무 이뻐.
어떻게 희엘이가 지금 대박이야. 왜? 머리 이렇게 했어. 여기까지 갔어. 목사님.
아니, 한국 가시니까 역시 미모가.
주거나 뭐 온라인상으로 만날 수 있게끔 해주고 하면서 그런 거를 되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준다. 이렇게 얘기.
희엘이가 엄마한테 꽃 준 거예요?
H. 응? H. H 맞아, H. 태. 권. 빨리. 다시 정신을 똑바로 차려. 준비. 태. 권. 도. 그렇지. 발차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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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꼬지지 한 것 좀 봐.
봐봐, 봐봐. 준비 시작. 호이. 호이. 호이.
왜?
시계.
시계.
알았어.
크게 부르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왜 이렇게 빨래를 널자마자.
들어가자.
응. 그렇지. 희엘아, 여기 봐봐. 아저씨 봐봐. 이제 이거 써야 돼. 응. 그렇지. 와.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한지.
응, 화이팅!
한지.
안녕. 안녕. 그렇지. 희엘이가 쓴 말이에요. 희엘아 어땠어? 즐거웠어? 응.
우와. 옆집에서 이렇게 예쁜 꽃이 넘어와요. 희엘아, 희엘이가 꽃 땄어?
응.
아이, 따지 말지.
이뻐요.
나무에서 막 꽃이 떨어져서 너무 예뻐요.
와, 많다.
이야, 진짜 예쁘다.
이뻐.
예뻐. 지금 냄새도 나?
냄새. 응.
향기, 희엘아.
당당.
향기 맡아봐.
향기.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허해서 자꾸 뭘 먹으니까 자꾸 이렇게 둥글둥글해지네?
말레이시아 때보다 더 웃겨.
<laughs>
계속 소고기 다이어트 중이에요?
아니, 이제 양고기로 갈아탔어요.
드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건강하게 코로나 걸리지 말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잘 살고 또 한 달 뒤에 봅시다.
네.
안녕.
안녕.
들어가세요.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오랜만에 듣는다.
자, 번개! 우리는 오늘 이쪽으로 쭉 내려가 보자. 근데 저기 소가 있다. 저기 소가 있어. 위험한데, 우리 천둥이. 천둥아, 천둥아, 주인님 따라가요. 달이 떴어? 밤이야? 근데 아직 해가 안 졌어. 아직 밤이 안 왔어.
음, 음, 음.
진짜 맛있지? 완전.